저는 인생에서 늘 행복하고 싶어요 라는 이 목표가 얼마나 망상에 가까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거의 제 등에서 날개가 솟아나서 하늘을 날아다니고 싶어요 와 같은 수준의 망상입니다. 행복이란 것은 왜냐면 시시각각 바뀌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 내가 너무 피곤해서 일이 쉬고 싶었어요. 그래서 쉬었다. 행복감이 들어요. 근데 쉬다 보니까 배가 고파. 그래서 피자를 먹었어요. 그런데 배가 불러. 배가 불러서 이제 피자가 먹고 싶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잠이 와. 그래서 잠을 잤어요. 잠을 자고 일어나니 또 심심해요. 그래서 무언가 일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일을 했어요. 일을 하다 보니까 다시 배가 고파. 그래서 햄버거를 먹었어요. 배가 부르니까 산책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커피도 마시고 싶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쉬고 싶어졌어요. 요런 게 행복입니다. 그냥 정말 시시각각 바뀌죠. 그 순간순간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요인들이 바뀝니다. 이 행복을 늘 행복하고 싶다라는 이 문장을 현실화하려면 늘 이것을 찾아다녀야 됩니다. 쫓아다녀야 됩니다. 마치 이제 눈앞에 신기루가 있어요. 신기루. 근데 그걸 갔더니 이게 사라져. 그리고 저 앞에 또 신기루가 생겨. 이걸 쭉 갔더니 이게 또 사라져. 쭉 갔더니 신기루가 생겨. 그러니까 신기루만 쫓아다녀서는 계속 방황하는 인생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달리 말해서 나는 인생에서 늘 행복하게 살고 싶어 라는 목표를 가진 사람은 늘 방황하면서 살아야 돼요. 늘 방황하면서 사는 사람은 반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불안정합니까? 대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 가치 있는 목표를 세우고 그 과정에서 불행하더라도 이 가치 있는 어떤 목표를 향해서 쭉 나아가야 되는 거죠. 행복하든 불행하든 상관없이 가치와 목표를 쫓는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어떤 보람이 있거든요. 가치, 이런 단어가 더 적합할 것 같은데, 이런 가치가 사실 진정한 의미에서 행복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늘 행복하고자 하는 사람은 오히려 방황하기 때문에 행복할 수 없고요. 나는 인생에 있어서 그리 행복은 내게 중요하지 않다, 불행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건 개의치 않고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무언가, 목표라고 생각하는 의미 있는 무언가를 향해서 굳건히 노력하겠다, 나아가겠다 라는 게 진정한 의미에서 행복이 될 수 있겠습니다.